네.
예, 자료 제출 건 때문에 지금 예, 파행이 계속되고 있는데요. 어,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, 정리된 사항을 갖다가 어, 저 제출해 주기를 갖다가 요구를 합니다. 우선 법무법인 로고스 재임 시절에 이, 그, 이 배당액이 과했느냐 과하지 않느냐 하는 것을 보는 것이 굉장히 이제 큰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총리 청문단 쪽에서는 로고스를 설득해서 어, 제, 재직 시절에 어, 어, 저 수임 건수 어떤 뭐 민법, 뭐 민사, 예, 저 형사, 뭐 행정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한다고 했는데 우선 그건 저 반드시 제출해 주시고요. 앞으로 남은 시간 우리 신문하는 과정에서 그 후보자께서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성실하게 좀 답변해 주셨으면 하는 게 하나이고요. 다음 두 번째는 아까 이제 아들의 이 재산과 관련해서 어, 재산 등록을 해야 되는 이, 재산 등록이 지금 의무로 되어 있는데 재산 그 공개 재산 공개 대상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법정수에 비춰서 여기 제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, 다만 통영세무서에 가서 증여세 납부 부분은 어, 납부한 갖다 발급받아갖고 제출하시겠다고 했는데 사실 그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미 그거는 다 공개가 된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오억 칠천인가 사억 칠천인가 그 증여받은 것은 알고 있잖아요. 그, 또 증여세를 냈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. 그 나머지 어, 아까 그 저 인척 어떤 그 저 재산 다툼이랄지 또 각종 어떤 돈의 흐름을 볼 때 추가로 그 편법 증여된 것이 있는가를 보려고 하는 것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뭐 새 정부의 출범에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총리 후보자의 명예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그 아들을 설득해서 그 부분을 갖다 제출해 주길 바랍니다. 그렇지 않을 경우 어, 앞으로 어, 남은 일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하는 점을 갖다가 어, 확인하고 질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